꼭 주주총회 가가지고 질문이 있습니다, 멍거님. 야, what 하면은 Mr. Munger, you know how to, 이걸 꼭 하고 오겠습니다. 예, yeah. 안녕하십니까, 할러님들, 강환국입니다. 오늘은 제가 80년 투자 경력인 버핏이 밝히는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2023년 버크셔 연차 보고서가 나왔습니다. 1년에 한 번 연차 보고서가 나오고 거기에 버핏이 늘 Letters to Shareholder라고 주주들한테 편지를 쓰는 것이 있죠. 2월 25일 날 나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버크셔 홈페이지가 들어가 보시면 찾아볼 수가 있고요. 정말 이거 무슨 4살짜리가 만든 홈페이지인 것 같은데 이 기업이 지금 시가총액 세계 10위 안에 들어가는 그런 슈퍼 기업이죠. 저는 빨리 주식을 사가지고 주주의 자격으로 5월 초에 버크셔 주총에 가려고 합니다. 워호워워워워. 김단태님과 동강님이랑 같이 갈 거고요. 그래서 동강님을 제가 처음 만났어요. 한 1, 2주 전에. 굉장히 재밌으신 분이더라고요. 굉장히 즐거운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주주가 되었으니까 연차 보고서를 읽어봐야겠죠. 올해는 특히 충격적인 내용이 있습니다. 버핏이 뭐라고 했냐면은 내가 버크셔에서 하는 일은 자본 배분이다. Capital allocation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는 자회사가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럼 그 자회사에서 버는 돈을 가지고 다른 자회사에 배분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회사를 M&A로 산다든지 아니면 그거를 주식을 산다든지 채권을 한다든지 이게 버핏이 하는 일입니다. 그래서 58년 동안 그거를 해왔는데 이 말을 하더라고요. 내 자본 배분 실적은 사실 말이야 그저 그래. So so 정도야. 나 잘 못해. 나 바보야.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거든요. 이 말도 하셨어요. 사실 내가 멍청한 짓 한 다음에 운이 좋아가지고 결과가 어쩌다가 좋았던 경우도 좀 있어. 솔로몬 브라더스, US 에어 이런 거 기억나지 얘들아? 하고 말을 하고요. 그리고 그래서 나는 한 5년에 한 번 정도 꽤 괜찮은 결정을 내렸고 그거 말고도 꽤 중요한 비밀이 하나 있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 비밀이 무엇인가? 그 비밀은 바로 수익은 길게, 손실은 짧게입니다. 이 말씀 하시더라고요. 잘 나가는 놈들은 곧바로 팔지 않고 그냥 오래오래 가져가는 편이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이분이 이 말씀 하셨어요. 코카콜라를 그때 당시 13억 불 주고 샀다라고 합니다. 80년대 말이었죠. 그 말을 하더라고요. 그 당시 13억 불은 버크셔에서는 꽤 큰 돈이었어. 허허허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13억 불, 지금은 용돈 껌값이지만 그때는 큰 돈이었어. 회상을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. 그 당시 이걸 사가지고 배당을 연 7,500만 불 정도 받았다라고 하는데 지금 시간이 흘러가지고 이 기업 가치가 250억 달러로 올렸다. 20배 올랐고요. 그리고 배당금만 해서 벌써 7억 불이 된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당시 13억 불을 주고 샀는데 지금은 1년 배당 쌓이는 게 7억 불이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도 한 비슷한 시기에 13억 불 주고 샀는데 그게 지금 220억 불이 되었고 그리고 배당도 4,100만 불에서 지금 3억 불로 늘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5년에 한 번 현명한 결정을 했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이 말을 덧붙입니다. 그리고 얘들아, 오래 살아. 90세 넘게 살고 복리로 땡기면 그 돈이 어마무시하게 커지게 된단다라는 말을 하셨습니다. 여러분, 건강이 중요합니다. 오래 살아야 돼요. 많은 거를 잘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끔 잘한 거 가지고 오래 땡겨 먹고 오래 살아야 됩니다. 자, 레슨은 그치, 몇 번만 투자 잘하면 되는데 이놈들의 수익을 최대한 땡겨야 된다. 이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코카콜라 같은 거 사가지고 10% 20% 올랐다고 파는 거 절대로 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. 이거는 quant도 마찬가지예요. quant도 보통 제가 소형주 quant 같은 거 하면 20개 종목을 사잖아요. 그 중에서 17개에서 18개 종목은 그저 그렇습니다. 저도 so so예요. 자, 근데 두세 놈이 수백 프로 오르거든요. 근데 얘네들을 풀로 먹어야지만 연봉이 40, 50%가 달성 가능합니다. 보시면 이게 소형주 무슨 전략인데 보시면은 2004, 5년, 7년, 9년, 2011, 12년, 15, 16년, 20, 21년에 다 50% 이상 달성한 거를 볼 수가 있는데, 자, 근데 여기서 우리가 소형주를 사가지고 10% 20% 올랐다고 팔아버리면은 어떻게 이 수익이 나오겠습니까? 그 계산적으로 나올 수가 없잖아요, 이 수익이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되는 놈은 그냥 냅둬가지고 크게 먹는 게 나와야 됩니다. 어차피 20개 종목 중에서 크게 오르는 놈은 두세 놈밖에 없거든요. 이놈들을 크게 먹어야지 이런 어마무시한 수익을 quant를 하면서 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. 자, 또 재밌는 얘기 있나? 또 아주 훌륭한 얘기가 있어요. 이거는 투자가 아니라 인생에서 적용된 얘기인데 훌륭한 비즈니스 파트너를 찾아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훌륭한 비즈니스 파트너를 찾되 이 사람이 나이가 너보다 조금 더 많으면 좋다라고 하고 이 사람이 하는 말을 아주 유심히 들어라 라는 말을 했습니다. Listen very very carefully 라는 말을 했거든요. 왜냐하면 이게 아무리 IQ 200이라 하더라도 혼자서 독단하는 사람은 멍청한 짓을 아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푸틴 이런 아저씨들 좀 보세요. 푸틴도 제가 보기에는 머리가 좋은 사람이거든요. 근데 지금 하는 짓 봐요. 그러니까 이거 봐봐. 그렇잖아요. 네. 그래서 이 둘은 늘 같이 다니잖아요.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 한 60년, 70년 정도 지기로 알고 있거든요. 60년, 70년 동안 늘 같이 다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멍거가 뭐를 말을 하면은 버핏은 아주 유심히 very, very carefully listen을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이런 책도 있는데 저도 이 책이 지금 집에 왔는데 아직 못 읽고 있어요. 꼭, 꼭 빨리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버크셔 주주총회 하기 전에 꼭 읽어보겠습니다. 투자에 도움되는 멍거의 명언을 그 버핏이 이번에 연차 보고서에 몇 개 올리더라고요. 10개 이상 올렸는데 뭐 이게 저는 인상 깊었어요. 투자에서 100%라는 건 없다. 그래서 레버리지 사용은 위험하다. 훌륭한 수익 곱하기 0은 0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영끌하고 이러는 사람들 꼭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레버리지는 위험하다. 100%라는 건 있을 수 없다 라는 말을 했고요. 그리고 합리적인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라. 아니면 그렇게 노력을 안 하면 너는 비합리적인 사람이 될 거고 당신의 성과는 거지 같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고요. 이런 말도 했어요. We have a high moral responsibility to be rational. 그러니까 우리는 합리적인 사람이 되어야 되는 아주 큰 도덕적 책임이 있다라는 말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죽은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거를 배운다. 네가 존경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배워야 되지만 네가 싫어하는 사람들도 그 사람들의 스토리를 한번 읽어라. 그것도 많은 도움이 된다. 넌 이렇게 하면 안 돼야지라는 거를 배울 수 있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버핏이 가장 중요하게 생기는 생각하는 명언은 이거더라고요.
멍거랑 버핏이 이제 뭐 다툼을 할 때 멍거가 이렇게 끝낸대요. 야, 워렌 버핏, 너는 좀 더 생각을 좀 해봐. 너는 머리가 좋지만 내가 맞아 임마라고 말을 하고요. 그 말이 대부분 맞았다라고 합니다. 제가 요번에 이제 꼭 주주총회 가가지고 질문이 있습니다, 멍거님. 야, 야, what, what 하면은 Mr. Munger, you know 할투 이걸 꼭 하고 오겠습니다. You know 할투, Mr. Munger 라고 하고 오겠습니다. 결론은 수익은 길게, 손실은 짧게 이고요. 버핏도 내가 잘한 게 별로 없다라고 인정을 했어요. 근데 잘하는 놈들은 크게 먹어야 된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 키포인트입니다. 투자에서 이게 되게 중요해요. 이건 가치 투자든 퀀트 투자든 뭐 모멘텀 투자를 하든 기술적 투자를 하든 다 똑같습니다. 이게 늘 손실과 수익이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잃을 때는 조금만 잃고 먹을 때는 크게 먹어야 된다 이겁니다. 네, 기술적 투자, 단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20배는 못 먹겠죠. 그러나 이런 분들도 깨질 때는 뭐 5% 깨지고 먹을 때는 15%, 20% 그 먹는 거를 반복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네, 손절과 리스크 관리 매우 중요합니다. 근데 손절과 리스크 관리만 하면은 부자는 못 되죠. 돈은 이제 아낄 수 있다 하더라도. 근데 수익은 길게 이거를 못하면 부자가 절대로 될 수가 없죠. 리스크 관리는 자본을 보존하는 데 있는 거고 수익은 길게 먹을 때 크게 먹어야지만 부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은 누구나 본인을 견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정도는 필요하다. 있으면 좋다라는 거예요. 듣기는 아무래도 좀 불편할 수 있기는 하지만 꼭 이런 사람이 한 명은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. 그래서 우리 민주주의 체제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죠. 입법부, 행정부, 사법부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. 이래야지 지들끼리 견제를 하면서 엄청 큰 뻘짓을 하는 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번 영상 또 왜 이렇게 유익했냐? 네, 동의하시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. 감사합니다.